You won't ever find me at a club. 'Cause if I ever tried to cut a rug, by the time the night is done, you will know that I'm a strange one. I don't ever know what to do, how to find a beat, how to groove. But I dream about finding you. You make me wanna sway. And you'd say, dance with me, 나랑 춤출래. I don't care about where or when.
제가 이거 모아놓은 걸 발견했는데 원래는 단독 콘텐츠를 만들까 하다가 언제 보여드릴 수 있을지 기약이 없는 관계로 지금 그냥 vlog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병이에요. 요거 둘 다 어퓨 거고요. 라즈베리 식초 샴푸? 식초 얘는 그냥 두피에 하는 두 통 정도 썼어요. 직접 어퓨에서 리필용을 구매해서 리필해서도 다 쓴 상태입니다. 저는 되게 호거든요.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토출구가 굉장히 두피에 맞게 쓰기 좋게 이렇게 딱 되어 있어서 시원하기도 하면서 향도 좋고, 그리고 제가 막 탈색도 재작년에 되게 많이 하고 이랬잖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제가 두피가 뭐 헤어쌤이 너무 민감하다, 예민하다라는 말씀을 딱히 안 하시고 뭐 해주시는 거 보니까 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두피 관리를 되게 꾸준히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샴푸는 사실 뭐 특별히 그냥 샴푸였어요. 요거는 이니스프리의 Clean Routine Room and Fabric Sanitizer 스프레이인데 말 그대로 살균 스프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가 좋았던 거는 그냥 의류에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침구, 소파, fabric, 뭐 공간 이런 데다가 전부 다 쓸 수 있는 거여서 너무 좋아서 한 통을 드디어 다 썼습니다. 지금 새 거도 쓰고 있어요. 요건 넘버즈인 1번 오일인데요. 다른 오일들에 비해서 좀 더 산뜻한 편인 것 같아요. 피지 같은 게 잘 뽑히고 막 이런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피지가 잘 뽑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른 오일들에 비해서 무난하게 팍팍 막 쓰기는 진짜 좋더라고요. 가볍고 해서. 요거는 케어놀로지 미스트 조그만 사이즈인데요. 마찬가지로 얘도 너무 잘 쓰고 있고 이것도 컴퓨터 옆에다 두고 진짜 귀찮을 때 너무너무 잘 뿌리고 있습니다. 시트가 제 느낌에는 조금 더 간편하고 좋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환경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이게 계속 시트가 쓰레기가 나오니까 이런 wash-off 타입의 팩을 좋아하신다면 이것도 진짜 추천드려요. 넘어가기 전에 잠깐, 지금 아임프로 이거 이제 분리수거 하려고 띠지 떼는데 지금 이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 얘도 여기가 안 빠지네요. 이게 진짜 쓸 때는 참 좋은데 이게 분리수거 할 때가 진짜 예, 안 되네요.
Dance with me, 나랑 춤출래. Close your I just move your body.
청소를 다 해서 지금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요게 에어프라이어로 만들 수 있는 홈 베이킹 책이거든요. 재료가 좀 마땅치가 않아서 이 앞에 있는 것들을 막 다 해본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집에 있는 것들로 할 수 있는 걸 찾아보니까 지금 이게 가능하더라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Every little move you make, you can't seem to find your way. Maybe all this time I've lied. Maybe I just never tried. 'Cause boy, when I'm alone with you, you make me wanna sway, wanna move. Dance with me, 나랑 춤출래. I don't care about where or when.
제가 깜빡하고 못 찍었는데 우유 31, 생크림 31.
Pick a song that never ends. Dance with me, 나랑 춤출래.
아, 반지를 미리 뺐어야 되는데.
Close your eyes, just move your body.
됐다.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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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오. 맛있다. 견과류들이 구워져가지고 나오는 맛이 있거든요. 그 맛이 나니까 진짜 더 맛있는 것 같고 약간 겉부분을 먹을 때는 통밀 쿠키를 먹는 느낌이에요.
I've read a number of books through the years at the library next to my home. And some I held close to my chest, so dear, but they were always on low.
<laughs> 이게 뭐야? 괜찮죠? 먹음직스럽게 나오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Maybe for once I won't follow the rules. I'll keep it until it's long overdue. When I find my favorite book to read.
아이스 커피랑 같이 먹겠습니다. 맛있어야 되는데.
오늘 주제가 뭐였죠? 선우 씨?
프리랜서의 자기 브랜딩입니다. 근데 요즘은 프리랜서들뿐만이 아니라 회사원분들도 자기 자신을 브랜딩해야 된다는 어떤 압박감도 많이 느끼고 그렇게 하고 계시는, 자발적으로 그렇게 하고 계시는 분들도 되게 활발하게 많고.
근데 제가 브랜딩을 했던 사람으로서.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아니, 너무 멀리서 오신 것만도 감사한데 이거 vlog 카메라거든요? <laughs> 자랑. 이게 무슨 꽃의 의미가 있어요?
오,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제가 옛날에 패턴 디자인 할 때 만든 건데.
네. 진짜 이게 능력이 좋은데요? 너 이것도 예쁘다. 그럼 본인이 만드신 거잖아요.
감사합니다. 네네. 별 쓸모는 없지만.
아, 아니요. 저 벽에다가 막 엽서 같은 것도 많이 붙여서. 예쁘다. 아, 감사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보러 왔더니 버린 줄 모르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혹시 저는 앉아서 구경해도 돼요?
아!
<laughs> 나 이런 경우 좀 처음인데? 아, 이거 vlog 카메라라서 이쪽으로 돌릴게요.
덜 지웠.
구독자님 오래 기다리셨어요. 박수! <laughs> 우리 구독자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박수 쳐주십시다.
룸스프레이인데 제가 진짜 향을 정말 모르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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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이 조그만 걸 쥐어 여기까지 온 거예요? 좋다.
네, 향 좋다. 네, 그래서 아예 영화를 좋아하는 분들은 이렇게 막 큰 거 사기도 하고
싱그러워요. 아, 진짜? 이게 Call Me by Your Name이야?
영화 볼 때 막 뿌리고 맡으면서 영화 보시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너무 좋다. 저예요. 저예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무 진해요.
진하죠?
너무 진하고 안 달아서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좋아요, 제가.
안 달고 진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크기가 크잖아요. 이 입안에 가득 차는 느낌이 전 아주 좋습니다.
아, 그리고 무화과를 되게 후하게 넣어주셨어요.
재료를 안 아껴요, 저 친구가. 나도 열심히 영업하고 있어.
1등 영업사원.
<laughs> 나 완전 영업사원이야.
감사합니다.
어머!
바닐라빈.
단면 쩐다.
단면샷 이렇게 또 잘라주시고.
<laughs> 고마워요. 이거 신메뉴.
약간 좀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네요.
<laughs> 와, 진짜 빵빵해. 미쳤어.
이게 단캐는 이 단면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그쵸?
같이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이거 안에 있는 당근 케이크도 얘가 만드는 거예요.
아, 근데 손이 진짜 많이 가시겠다.
와, 이거 진짜 월드컵 맛이다. 딱 결단을 내리려고 하는 검사가 아니라 그냥 계속 자기를 찾아가려는 검사라고 하는데 너무 그게 약간 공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왜 보면은 검사해도 갑자기 막 IS 뭐 나왔다가 막 이렇게 나왔다가 막 바뀌는 사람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바뀌는 것도 아, 나는 바뀌니까 이 검사가 틀렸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약간 아, 내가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고 결과적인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된대요.
맞아요.
그러니까 막 마음이 너무 편하기도 하고.
어.
그 인프피 파우치 기억하시나요? 언택트 파우치? 그분께서 직접 오늘 촬영하는 곳까지 와가지고 같이 질문도 해주시고 <laughs> 그리고 이렇게 저에게 샘플들을 다양하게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진짜 사실 진짜 뭐 없이 이것만 주러 오신 거예요. 그 구독자님은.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전해드리고 싶고, 위에 거는 Call Me By Your Name이라는 영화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드신 룸스프레이 향이라고 하고, 밑에 거는 윤희에게 라는 영화를 약간 영감을 받아서 제작을 하신 거라고 해요. 여기 이거 만드신 데서. 이게 윤희에게는 플로럴하고 살짝 단인데 그 중간에 약간 묘한 냄새가 하나 나요. 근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거든요. 이 차가움과 따뜻함이란 이미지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공존하는 향인 것 같아요. 엘리오스 가든, 거기 나오는 남자 주인공 이름이 엘리오거든요. 엘리오의 정원에서 이제 영감을 받은 향인데 이거 아까 맡아보니까 진짜 싱그러운 향이었어요. 약간 마무리 언더에 musky한 향이 살짝 나고요. 과일 같은 그 과일 이렇게 딱 깨물었을 때 나오는 그런 싱그러운 상큼? 그런 향이 살짝 느껴지고 뒤로 갈수록 musky 비누 향 같은 것 살짝 나고. 저만 노래 들으면 좀 그러니까. Hi. <laughs> 쉽지 않은 삶.
먹고 갈, 아, 가지고 갈 거예요? 먹고 갈 거예요? 가지고 갈 거는 먹어보고 있다가 먹어.
선생님 여기 벨.
FT 흔드는 거 전문가 같아요.
아, 약간 막걸리 흔드는 것 같아. 제가 붙여야겠다. 역시. 아, 자세가 됐어.
계란 두 개랑 요거트, 그릭 요거트 먹고 쌤한테 그냥 점심 안 먹고 빵으로 먹을까요? 이랬는데
드세요, 선생님. 괜찮아요.
선생님 예쁜 거 드세요?
아, 유교걸.
나 이거 먹을래.
단면 이거 단면 찍어야 돼. 단면 찍어야 돼. 팥빵인데 처음에 뭐야 이랬는데 빵이 거의 없고 팥이. <laughs> 어떡하지?
아니, 그리고 난 이런 쫑카롱이 좋아.
너무 맛있는데? 지금 너무 안 달아서 궁합도 딱 좋고 얘도 너무 많이 안 달고 얘도 너무 많이 안 달고 약간 이런 게 엄청 생긴 거예요.
그 얘기가 항상 나오더라고.
음식에 대한 집착도 엄청 생기고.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엄청 잘 먹는 <laughs> 많죠?
뭐가 이렇게 많아? 무거운데?
<laughs> 내 마음이랄까?
헉, 대박.
<laughs> 여기가 단백질이 좀 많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 이름이 설탕 없는인데 설탕을 안 넣고 그래서 당이 엄청 낮아.
진짜로? 응?
근데 제가 그때 다낭성 그것 때문에 아플 때 당이랑 탄수화물을 좀 조절해주면 좋다 해서 그때 PT쌤이 줘가지고 알게 된 브랜드거든요.
응. 응.
그냥 토마토. 그래서 뿌려 먹기 진짜 편해가지고
야미. 약간 맵찔이 쪽이긴 한데.
Little bit try.
A little bit try?
솔직히 저는 매웠어. 난 너무 맵찔이어가지고.
아, 뭐야? 왜 거기서 꺼내? 아, 뭐야? 어, 뭐야?
귀엽죠?
어.
이거 우리 집에 그 코닥 있잖아요, 지난번에.
아, 진짜?
근데 그거 되게 좋아하셨던 것 같아가지고 보여줄 겸 어제 너무 이거 행복해 보여서 내가 아침에 뽑아왔어.
어. 어, 우와.
귀엽죠? 가슴에 품고 왔다고 <laughs> 구겨질까봐.
진짜? 아, 난 가슴에서 꺼내길래 난 편지인 줄 알고.
여기다가 넣고 왔다고요.
저기다가.
여기 있어. <laughs> 신기하죠?
<laughs>
<laughs>
제가 시킨 거랑 선물 온 게 있어서 잠깐 또 보여드릴게요. 리프팅 크림인가 봐요. 새롭게 업그레이드. 어머! 축 개업이래요. <laughs> 어머, 어떻게 개업덕을 주셨어요? 이게 보타닉힐보 있죠? 바이오힐보라고 해서 이렇게 새롭게 리뉴얼이 됐다고 해요. 마사저랑 앰플이랑 크림 같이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두껍고 무거울 줄 몰랐는데 그 MBTI 제가 초급 끝내고 보수 과정도 신청을 했어요. 저 너무 재밌어서. 근데 와, 매뉴얼도 있어. 와우, 미쳤다. 와, 갑자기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Oh my gosh. Oh, so pretty. 완전 oh my god. 사진. 오, 대박. 사진까지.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SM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렇게 이래? 요거는 가사집인가? 뭐야. 뭐야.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My Daisy.
바삭한 게 아니라 약간 쫀득한 쿠키네요. 좋은 점 첫 번째는 안 달아요. 식감은 완전 짠짠해요. 오히려 과자보다 쑥 무화과 떡을 먹는 느낌? 지금 다 안 먹고 절반만 먹고 절반 내일 아침에 먹어야겠다. <laughs> 되게 이상한 모양이 되긴 했는데 일단 한번 구워볼게요. 오늘의 커피도 네스프레소 리니지오 롱고. 일단 제대로 익었는지도 잘 모르겠어서 먹어보고. 근데 에어프라이어의 특징이 겉은 진짜 딱딱 바삭하게 되는데 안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얘도 지금 겉은 되게 약간 딱딱해졌거든요. 식어서.
한국말 하실 줄 아세요? 쓰세요?
어?
경백 좀 빨리 갔다 올게요. 응. 갑자기 왜 그래? 은밀하게 얘기해. 나 쟤랑 사귀니?
참치기름 절반 한 캔 150g. 어떡해? <laughs> 이 대참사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참사가 났어요. 여기 위에 있던 소금통이 떨어졌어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계속 먹고 싶었던 참치 쌈밥이에요. 사실 제가 약간 맵찔이거든요. 최근에 계속 빵이나 이런 것만 또 먹어버릇 해가지고 갑자기 좀 칼칼하고 막 약간 매콤한 이런 게 땡기더라고요. 이거를 또 먹으려고 미리 준비하고 있었죠. 아, 매워.
I read a story that opened my eyes to the world and its passing time. And another one sang a sweet song to my heart, but the ending was sad from the start. And then came along just an ordinary book that I happened to give a second look. It was humor and heartbreak and something in between. The most beautiful one I'd ever seen.
저 어제 언니랑 독서 모임 MT를 가야 된다. MFP와 레크레이션 중독자가
아, 진짜 왜 저러지?
갈 거지?
어? 와, 단면은 쪘나?
어, 빨리 보여드려.
오,
오케이. 향이 엄청 강하네.
음.
진하다. 맛있다.
아, 손 시려. 그냥 들어가는 것까지만 찍지. 뭐야, 나랑 똑같은 거 가져왔어?
너가 줬으니까.
네, 몰라요. 모른다고요. 언제 먹을 수 있는 걸까?
먹어도 될걸?
아, 그래? 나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야호.
이거야. 이거라고. 내가 바란 거. 진짜 맛있어. 응.
뜨거운 거 먹고 막 이래서.
어. 그냥 기자들도 와서 저기 서 있는 경찰 사진만 찍어가고.
경찰이 더 많아.
그래. 경찰 사진만 열심히 찍고 가는 것 같아.
I just mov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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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